늘 온라인으로만 접하는 님. 봄에 보현산에서 한번 뵙긴 했지만 아쉽기만 했는데 그래도 님 처가가 울산이라 설날 그리고 추석 때 이렇게라도 한 뵐 수 있는 게 어디랴? 긁고 보니 정확히 일 년 전에는 집 옥상에서 해리로 밤하늘을 뒤지다가 우연히 본 구상성단. 그땐 그놈의 정체를 몰라 토성님께 에이에스를 청했더랬는데 올해는 명품에서 님 및 근처 별지기와 함께 하고 있으니 그 일 년 사이에 참 많은 일이 있었구나. 천벌신, 주님, 별빛, 교주님, 전도사, 별지기. 여기서 더 뭐가 필요하리? 히읗 히읗. 명품 문답 이백의 산중문답을 패러디하다. 달 훤한 밤에 왜 망원경 싣고 명품으로 가는가? 대답하지 않아도 마음절로 넉넉해라. 별 이야기 맥주 한잔 즐겁게 이어지니 특별한 세계요 인간계 아니어라. 이백의 산중문답. 무슨 생각으로 푸른 산에 사는가? 웃기만 할 뿐이나 마음절로 한가해라. 복사꽃 개울물에 멀리멀리 떠가는 곳. 별다른 천지요 인간계 아니어라. 이천백십 출발 이천이백 삼백 사백 도착. 님, 대바리님, 블루스카이님, 별사진님 가족.